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개인셀러 에스이씨 바로 밈코인을 하나 잡아둘 건데 이 코인 정말 많은 요청이 있었죠. 제가 어제도 영상 한번 찍어드렸는데 이 코인 아시겠지만 지금 대놓고 말하고 있어요. 자, 비상 우리 토큰의 전체 공급량이 해킹당했습니다. 현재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토큰을 절대로 구매하지 마시고, 자, 해커가 우리 토큰에 조금씩 판매하고 있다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보시면 가격이 갑자기 네 배로 올랐지만 절대로 구매하지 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개인서류는 현재 공급량의 약 이십 퍼센트를 해킹당했다고 말하고 있는 거고, 지금 이 코인은 이 정도 가격이면 완전히 파괴된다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지금 이것을 지금 아예 대놓고 어 내가 지금 물량 갖고 있는 거 매도가 가능한가요? 많이 물려봤을 때 제가 지금 매도가 되시면 지금 매도하는 게 낫다. 왜냐면 지금 이 해킹 이슈가 지금 꽤 오래됐어요. 지금 이제 이십일 일날 터졌는데 지금 아시겠지만 정말 뚜렷한 대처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로 힘들 거라 생각하는데 지금 단기간 사백 퍼센트 이상 떡상하다 보니까 저한테 지금 대응 물어보셨던 분들은 제가 최대로 매매할 수, 매도할 수 있을 때 매도 처리 도와드렸었고, 지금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대응 방안을 많이 물어봐주셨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대, 이제 해킹이죠. 이게 결국 해킹인데 해킹에 관해서 대응 방안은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뭐 신고도 안 되고 그렇다고 막 다른 분 내가 이거 추천해준 사람을 막 욕할 수도 없고. 자, 그러면 여기서 대응 방안은 뭐예요? 좀 안전한 수익이라고 제가 좀 설명드리고 싶은데 수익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께서 투자라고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자, 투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서 무료 airdrop 받아갈 수 있게 제가 어떠한 종목 잡아드렸어요. 자, 바로 이 종목. 자, 베놈이 오케이엑스 상장 기념으로 airdrop 이벤트 진행한다 말씀드렸고, 지금 보시면 종목 설명 제가 하나씩 드렸고, 여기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방법까지 잡아드렸어요. 더군다나 상장 일정까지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최소한의 리스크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잡아드렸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대응 방법 그리고 대처 방법을 정말로 많이 물어보셨는데 저는 정말 딱 한 가지밖에 없다 생각해요. 여러분들 정말로 지금 수익, 지금 여러분께서 수익이 대처 방안이고 지금 내가 매매 가격보다 높으시면 저는 일부분은 정리하는 게 맞다 봅니다. 이거 해킹 이슈 압력되면 정말로 이제 아시겠지만 최근에 상폐당한 애들 뭐 악재가 터진 게 아니라 다 이 해킹 때문에 상폐당한 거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지금 썸싱을 했고 여러 가지 종목들을 했죠. 저것 때문에 저는 해킹 이슈가 있는 종목들은 최대한 빨리 정리하시고 다음 종목을 잡아보시는 게 좋을 건데, 제가 바로 다음 종목까지 한번 그냥 무료로 여기서 바로 공개를 해보자면, 자, 바로 이 코인, 바로 도지 이십 코인이고, 지금 밈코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봤을 거예요. 왜냐면 대놓고 도지를 따라하고 있고 지금 이십, 자, 이거 하면 뭐가 떨어져? 바로 이알씨 이십. 자, 바로 이더리움 기반의 이알씨 이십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거고, 자, 벌써 프리세일에서 도지 이십을 구매하세요. 자, 이틀밖에 안 남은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더군다나 지금 가격은 영 점 영삼삼칠로 지금 스코티 에이에이 정말 많은 분들이 놓쳤는데 그 종목 놓쳤던 분들이 정말로 많이 좋아하시는 게 바로 이 도지 이십 코인이고, 지금 보시면 매매하는 방법까지 제가 직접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서 가르쳐드렸고, 제가 영상 말미에 어떻게 매매하는지 바로 공개되니까 조금만 더 집중해 주시고 살짝 내려보시면, 자, 이 코인 보시면 바로 뭐가 나와요? 풍부한 가치를 지닌 새로운 도지코인이라고 나오는 거고, 자, 업그레이드된 도지코인을 만나보세요. 자, 우리는 일론 머스크의 최애 빡빡이라 말하고 있는 거고, 도지코인을 보다 더 가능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자, 가능이라고 해가지고 아시겠지만 이 기능이 좋게 만들어진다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자, 얘네가 도지 이십 staking하고 헬멧을 써라. 왜냐? 너가 지금 수익 폭탄을 맞을 거기 때문에 지금 쓰라고 말하고 있는 건데, 대놓고 매력적인 staking. 자, 도지 이십은 이더리움에서 회전하는 smart contract를 환영합니다. 자, 일반적인 밈을 뛰어넘어 커뮤니티에게 패시브 수익 기회까지 제공하기 때문에 이 staking의 보상이 굉장히 짭짤하다. 여러분께서 지금 정말로 지금 SEC 코인 때문에 손해보겠다 그러실 때 정말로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볼 만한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잡아드렸고, 살짝 내려볼까요? 자, 보시면 지갑이요. 자, 도지공은 관리가 매우 쉽고 지갑과 관련된 문제를 처리하지 않도록 합니다. 도지공은 이더리움에서 구축된 이알씨 이십 가치의 자산이고, 사용되는 지금 사용자는 자동으로 더 많은 사용 이제 더 많게 사용까지 가능하다. 이, 사, 이 smart contract 기능으로 인해서 여러분께서 좀 해킹의 위험이, 이 해킹의 위험성이 조금 더 많이 줄어들고, 여러분께서 아시겠지만 정말로 이더리움 기반의 이알씨 이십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잡아드렸고, 자, 얘네가 대놓고 인플레이션이 없다고 또 말을 하고 있죠. 자, 도지코인은 오랫동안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공급이 계속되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수요와 공급이 넘어가면 가격 떡락하는 거 아닌가 했었는데 그게 지금 실제로 일어났었고, 많은 분들이 좀 오랫동안 홀딩했었는데, 자, 이 코인은 지금 그런 인플레이션이 없다고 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수요가 늘어날수록 여러분께서 이 코인의 가격이 정말 엄청난 떡상을 보여주겠죠. 제가 그래서 이 코인 직접 잡아드리는 거고, 제가 매매하는 방법을 간단히만 공개해보자면, 자, 보이시죠? 저 김프로의 이 무료 텔레그램방, 제가 지금 벌써 사십삼 명이 주말 동안 지금 저한테 입장 요청을 해주셨고, 저와 함께 계신 분은 벌써 백칠십이 분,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저희와 함께하고 계신데, 제가 영상 설명란에다가 뭘 달아드렸어요? 링크를 달아드렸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요청되신 건데, 자, 이 텔레그램 방에 어떻게 매매하는지, 자, 매매 방법 제가 전부 다 말씀드려놨고, 제가 메타마스크 지갑 생성 방법과 같이 전부 다 올려드렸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 staking 보상 어떻게 받는지, 그리고 클레임을 여러분께서 어떻게 청구하는지까지 전부 다 잡아드려놨으니까 지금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구공육사 칠구사사 지금처럼 딱 한 글자 밈 또는 복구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와 번호 확인 후 바로 입장 승인 도와드릴 거고, 사칭 및 광고 아예 금품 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니까 까먹지 마시고 딱 한 글자 밈 딱 한 글자만 문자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로드맵을 볼 건데, 제가 지금 영상 찍어드린 사이에도 지금 벌써 다시 한 분, 한 분이 벌써 또 입장 요청해 주셨어요. 그만큼 정말로 많은 분들이 입장 요청해주고 계신데, 이런 종목들 지금 보시면 presale 및 마케팅, 그리고 presale 클레임부터 지금 안정성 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니스왑과 지금 덱스에 등장할 거라고 이미 상장을 대놓고 말하고 있는 코인이고 이알씨 이십 기반의 코인이다. 여러분께서 가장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큰 코인이니까 혼자서 panic buy, panic sell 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여러분께서 최대한 안전하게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좋은 영상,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